이번 판은 우리 팀이 둘 다 그냥 그저 그래. 일단 그저 그래. 뭐야, 가스러시라네? 왜 가스러시 하지? 왠지 상대방 저그 없다. 좋아. 과감하게 dragoon. 가스러시를 할 필요가 없는데 가스러시를 했다라는 거는 상대방 저그 없어요, 이거 내가 봤을 때. 팀티 왜 이래, 이거. 전진 spawning, 아, 저거 있다. 좆됐다. 저거 있어버리죠? 저거 없는 줄. 큰일났다. 작전 바꾼다. 공업 dragoon으로 작전 바꾼다. 그치, 구발이다. 무섭다. 아, 왜 여기, 여기는 메카, 포토하고 메카가 아니네. 아, 개이득인데? 여기는? 어, 게이득? 바로 코어 가버리죠, 이러면? 근데 아홉 시도 약간 이상한데? 아홉 시 삼 행링이네? 저 삼 행링 나오기 전에 분명히 빨처가 나올 텐데. 어, 아홉 시 삼 해치, 삼 해처리야. 자, 이번 판은 빠른 로보. 회심의 로, 어, 어, 회심의 로보틱스 가야겠다.
심해 로보틱스. 일단 이번 판은 못 이기는 그림이긴 해. 한시 하는 거 보니까 약간 한시 밑에 포터럿이, 어, 왜냐면 아홉 시가 이미 해처리 세 개에 챔버 하나 지는 거 보니까 일단 이미 빌드는 좀 글렀어. 한시도 좀 약간 노답인 것 같은데. 그래, 저걸 미리 가서 잡았어야지. 눈 뜨고 당했어. 그냥 버리고 가자. 대신 가자, 마린. 아이, 못 지켜, 얘들아. 껄쳐도 나왔네. 아이, 병신들아. 아이, 진짜 죽었다, 이거. 어떻게 지켜, 이거를. 야, 센터 잡혔어, 벌써. 좆됐어. 어. 많이 깔렸다. 센터. 조졌다. 열두 시 턴포 했는데, 씨발, 공격도 못 갔어, 우리. 한 시 벙커 위에, 입구에. 조졌다. 컷. 리버로 터는 수밖에 없다, 이제. 리버로 털어본다. 말도, 말도 존나게 안 들어요, 아무튼, 씨발. 말은 씨발, 더럽게 안 들어, 아무튼. 이들이 말을 들으면 사람이 아니지. 얘가 말을 들은 사람이 아니지. 아홉 시 성큰, 오백 개. 살기만 해, 그냥.
러브샷? 아유, 씨발. 그게 존나 개쎄네. 좋아. <clears throat> 뮤탈 떴어. 어, 살았어. 살짝 빼면서 여기서 한 방 더 쓸 수 있겠는데? 갑자기 유리해짐? 이거 뭐, 임마. 한시를 왜 가, 이 병신. 한시 없어. 아, 열한 시? 아, 아, 열한 시? 알았어. 세 시 가야지? 일로 가야지? 일로 와! 아니야, 여기야! 일로 와! 뻥이야, 일로 와! 아니야, 여기야, 일로 와! 일로 와! <laughs> 말 존나 잘 듣는 놈, 씨발. 어. 응, 여기야. 네, 너가 마무리해라. 나 갈게.
일곱 시 뭐야. 벌처가, 벌처가 저기 일곱 시. 왜 일곱 시에 있지? 어, 다 좋은데 리버 피가 없다. 피가 왜 이렇게 없냐. 어, 뭐야, 내, 좀 어디 갔어? 뭐야. 좋아, 하자. 개꿀이다, 이거. 아, 이, 아, 한 시에 멀티했구나. 어, 그래서 안 나가는구나. 우리 팀도 살았네, 일곱 시. 컴퓨터센터 데리고 왔네. 어, 불려, 미안하다. 졸라 괴롭겠다. 해철이도 급해서 여기다 지었네.
아! 다크가 있네, 여기. 저거 있지롱. 어, 내 리버. 와, 골리앗 상황이 블럭이네. 근데 내가 봤을 때 상대도 좀 잘 못하는데? 초반에 리버에 너무 털렸나? 셋이도 털리고, 얘도 털리고, 얘도 털리고. 리버가 좀 빨리 뜨긴 했어. 내가 one gate라. 리버 가니까 아무것도 없던데? 어, 어, 얘 실수로 에프 오 번 눌렀어. 와, 그래픽, 씨발, 눈 아파. 어, 약간 이거 추억의 프로토스인데? 와, 눈부셔. 어, 어, 약간 눈뽕, 눈뽕, 눈뽕 당했어. 잠깐만. 잠깐 휴식. 어씨. 와, 저, 저 그래픽 되게 약간 낯설다, 이제. 저렇게 보니까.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낯설지, 그래픽이? 어, 엄청, 뭔가 그래픽이 엄청 낯선데, 뭔가? 왜 이렇게 낯설지, 저거? 구버전 드라곤이요? 구버전 드라곤 이거. 어, 구버전 드라곤. 어, 되게 낯설다, 그래픽이. 몰랐는데. 안 많이 보니까.